자, 안녕하세요. BJ악어입니다. 지금부터 제가 에스씨피 공팔칠이라는 게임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제가 옛날에 한번 해봤습니다. 그렇게 무서운 게임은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야, 레알 잡거나 이러면 죽는다, 진짜. 잡고, 갑자기 딱 잡는 순간, 진짜 방송 사고다. 저는 무섭지 않습니다. 아, 야, 씨, 아, 야, 아, 레알 졸라, 졸라 아파. 아, 아, 야, 잠깐만. 야, 발 잡, 야, 어떤, 어떤 새끼야?
어? 나 아니에요.
하지 마.
어떤 놈이야? 너, 너, 이,
아!
죽어봐.
다 덤벼, 다 덤벼.
건드리면, 어? 재빠른 악어를 건드리, 어, 어떤 새끼야?
아무것도 안 했어요.
어.
난 없어졌다.
자, 이 게임은 여러분들,
하지 마.
아, 저 아니, 진짜 아니에요. 아니, 진짜 아니에요. 아니, 진짜 아니에요.
아! 아, 당 걸릴 것 같아. <laughs>
저기 아니야, 저기 아니야.
어, 저 아니라.
못 살라?
자, 좋습니다. 아, 이게, 이 공포감이 여러분들 폭력성을 깨우게 하네요. 제, 제 안에 있는 폭력성이 깨어나네요.
자.
아버지 뒤에 보이는데요?
아예 없어.
마티 나봐라. 마나, 나, 마 나와봐라.